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6장 60절부터 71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6장 60절부터 71절까지입니다. 시작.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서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기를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하였다. 예수께서 제자들이 자기의 말을 두고 수군거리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말이 너희의 마음에 걸리느냐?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처음부터 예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이며 자기를 넘겨줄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고 계셨던 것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고는 아무도 나에게로 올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이 때문에 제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물으셨다. 너희까지도 떠나가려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가운데서 하나는 악마이다. 이것은 시몬 가룟의 아들 유다를 가리켜 하신 말씀인데 그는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예수를 넘겨줄 사람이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늘 수면 패턴이 새벽 3시에 꼭 깼다가 또 계속 뒤척이다가 간신히 조금 제가 4시쯤 넘어서 다시 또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알람을 맞춰놨었는데 조금만 더 누워 있어야겠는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난지 몰랐습니다. 요한복음을 우리가 이제 뭐 매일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큐티를 하고 있죠. 이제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요한복음이 참 다른 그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이걸 공관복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요거와 요한복음의 메시지가 굉장히 좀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 그 원심 분리기라고 있잖아요. 원심 분리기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떤 물질의 그 성분이라든지 비유중이 다른 것들을 그 서로 분리해내는 그런 게 이제 원심 분리기인데, 특별히 요한복음은 인간의 어떤 욕망을 가지고 있는지 겉으로는 전혀 드러나지 않는 것 같지만, 겉으로는 다 똑같아 보이는 것 같지만, 그러나 마치 원심 분리기에서 한 어떤 한 물질을 넣고 이걸 그 강한 원심력을 통해서 물질을 그 성분이나 질량이라든지 무게별로 분리해내는 그런 것처럼 마치 요한복음은 그런 어떤 기능을 하는 것 같은 그러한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고, 우리가 뭐 지난주 토요일에도 그 38년 된 병자 이야기를 봤고, 그리고 그 이후에 아마 이제 여러분께서는 5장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뭐죠? 그 중풍병자를 고쳤던 이야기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들이 뭐 38년 된 아니 그 오병이어 사건, 예수님이 이제 5,000명을 광야에서 먹이는 사건, 이런 것들을 다 알고 계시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고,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예수께서 먹여주시는 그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같은 이런 기적들을 경험을 해요. 5,000명을 먹이셨고, 그리고 예수께서 또 물 위를 걸으시죠. 그러면서 스스로가 말씀하시기를 자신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막 따라다니는 이유가 왜 예수를 따랐을까? 이게 이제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인 거예요. 빵을 먹기 위해서 예수를 따르고 있는 건 아닌가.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를 따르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단순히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욕망 충족을 위한 신앙생활. 이게 이제 사실 뭐 그게 중요치 않은 건 아니에요. 사람이 먹고 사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게 어쨌든 이런 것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 신앙생활은 고사하고 일상생활도 하기 어려운 게 먹고 사는 문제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단순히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예수를 따라가는 것 그 자체를 나무라는 것이 아니고, 이미 사실은 먹을 게 충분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예수를 믿는 것이 단순히 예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런 어떤 삶의 진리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자기가 꿈꾸었던 것을 성취시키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서 예수를 따르는 거죠. 예전에 그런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교회를 한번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교회에서 사업하기 위해서.
교회를 통해서 교인들과의 관계를 형성을 하고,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그 사업에 대해서 이제 그 교인들을 이용해서 사업의 수단으로, 수익을 올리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교회를 다니는 거죠. 제가 그것을 보면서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분 때문에, 그분이 이제 처음에는 오셔서 막 정말 교회 일을 열심히 하시니까 너무나 좋은데, 감사한데, 이게 나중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데, 사람들에게 이제 자신이 하는 그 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요를 하는 거죠. 반드시 이걸 해야 된다고. 근데 이제 뭐 이게 그 일 때문에 교회에 많은 분들이 서로 관계가 이제 불편해지는 일들이 있었던 거죠. 어쨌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을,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진정한 삶의 의미를 발견하기 위해서 예수를 따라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다, 혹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꿈꾸었던 것들을 이루기 위한 그런 어떤 충족시켜 주시는 그런 분으로 자꾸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자 함이 아니고 사실은 너희들의 배를 채우려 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6장 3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빵을 언제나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 빵을 언제나 우리에게 주십시오. 항상 예수님이 내가 생명의 빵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이 하시는 일들을 보았고 그리고 그분과 함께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것을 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주시는 빵을 요구하는 거예요. 내가 생명의 빵이다 그러면 예수님을 우리가 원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 뭐 찬송에서도 뭐 복음성가죠. 뭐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주님이 아니고 그분이 주시는 또 다른 능력, 그분이 주시는 또 다른 무언가, 이런 것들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근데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인지상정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이 원래 그런 존재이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자꾸 이것을 분리해내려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수많은 예수를 따르는 무리들 중에서 그 원심분리기라는 이런 어떤 그 기능들을 통해서 예수를 따르는 자들, 진심으로 예수를 따르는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 혹은 유대인과 이스라엘 사람, 이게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특별히 요한복음은 유대인 하면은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고 있고 이스라엘 사람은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과 이스라엘을 분리해내는 거죠.
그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이냐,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그 요한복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말씀드렸듯이 오병이어 기적을 체험했고 38년 된 병자의 그 치유 사건을 목격했고, 또 그전에는 또 왕의 신하야들을 또 치유의 이야기들을 이 사람들은 알고 있었을 거라고요. 소문들이 막 퍼졌을 테니까. 그런데 그러한 눈으로 목격하는 것들 혹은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들려지는 이야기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비결인 거예요. 아, 이런 일이 있었대. 누가 무슨 기적을 경험했대. 뭐 전에는 뭐 한참 막 알파 코스 막 이런 걸 해가지고 사람들이 뭐 이렇게 썩은 이나 혹은 아말감으로 때운 이들이 금니로 바뀌었다. 뭐 이런 것들을 듣고서 사람들이 모이는 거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거기에서 집회를 하고 2박 3일, 3박 4일 동안 집회하고 나서 그리고서는 자기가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일종의 집단 무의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저기에서 분명히 하늘에서 금가루가 떨어져 3박 4일 동안 그것을 목격하는, 그걸 보는 사람이 진정한 신앙인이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계속 2박 3일, 3박 4일 동안 예배를 드리다 보면 어느 순간 금가루가 보이기 시작해요. 이게 사람의 마음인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예요. 자기가 느끼고 싶은 대로 느끼는 거고. 근데 실질적으로 금가루가 떨어지는 일은 없는 거예요. 먼지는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금가루가 떨어지는 일은 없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그런 것들을 원하는 거죠. 보고 싶고 느끼고 싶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세대를 향해서 마태복음에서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야, 이렇게 질책도 하셨죠. 정말 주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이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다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다시 말하면 나 자신이다. 인자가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면 그것을 보면 너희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우리 눈앞에 사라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 거냐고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다 떠나가고, 그리고 너희도 가려느냐라는 그 질문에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나 물론 베드로도 예수님을 또 이렇게 부인하게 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는 예수를 따르는 진정한 제자가 되죠. 예수님이 떠나가도, 예수님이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 그것은 그분이 주는 것으로 사는 게 아니고요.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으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그분 자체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게 요한복음의 메시지가 아닌가 싶어요. 때로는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위로를 받고 은혜를 받고 이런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가 정말 그때가 하나님께 주시는 정말 은혜의 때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나 또 그렇지 않을 때가 있는 거죠. 밋밋하고 그냥 성경을 읽어도 자꾸 다른 생각들이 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재미가 없고 성경이 혹은 우리가 생각했던 처음에 받았던 그런 그 은혜들이 성경을 통해서 더 이상 느낄 수 없다라고 해서 성경을 놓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배가 고픈데 배가 고플 때는 음식을 먹으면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새 뭐 오정희 성도님 이야기도 여러분께서 들으셨지만 코로나 이후에는 그런 이제 그 확진이 되면 미각이나 후각이 떨어지니까 먹는 게 낙이 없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먹지 않으면 회복이 안 되니까, 회복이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먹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혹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때로는 조금 우리 신앙이 정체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예수께서 주시는 것이 곧 생명의 양식이고, 아니 예수님 그 자체가 생명의 양식, 우리를 살리는 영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영생을 주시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때로는 별로 맛이 없어도 꾸역꾸역 먹어야 우리가 그것 때문에 다시 또 몸을 회복할 수 있는 것처럼, 기도가 힘들고 성경 읽기가 재미가 없고 혹은 신앙생활 한다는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라도 우리가 성경을 혹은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계속 드는 거죠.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이 말은 우리의 육신이 정말 부정하다, 무가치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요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육과 영은, 육은 죽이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영은 살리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정말 그 살리는 그 일이 아니면, 그러니까 누군가를 자꾸 죽이고 내 스스로도 망가뜨리는 그 일은 육인 거고, 그런 것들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셨던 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오병이어 기적을 베풀 수 있는 거죠. 누군가를 살리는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살리는 일이 뭐겠어요? 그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 한번 전해주고, 요새처럼 또 워낙 예민한 이런 시기에도 오히려 조금 덜 예민하고 힘들어하고 더 예민해져서 더 신경이 날카롭게 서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말 한마디가 실질적으로 누군가를 살리는 것이라고요. 최근 들어서 한국에도 이제 막 책들이 베스트셀러로 이렇게 나오는 책들 중에 하나가 대부분이 이런 책들인 거예요. 다장한 것이 살아남는다. 공감이 지능이다. 뭐 이런 책들 있잖아요. 다 그렇게 같은 내용의 맥락의 책인 거예요. 경쟁을 통해서 적자생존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적자생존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자생존이 아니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과 두루두루 잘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실질적으로 이 수만 년의 그 인류 역사에 있어서 그런 존재, 그런 동물들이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열하게 경쟁을 통해서 거기에서 살아남는 그런 사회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 사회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다윈이 여러 가지 뭐 좋은 정말 탁월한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적자 생존, 사실 뭐 다윈이 했던 말도 아니라고 하지만 어쨌든 그런 식의 그 메시지는 잘못된 메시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육은 죽이는 것이고 아무 쓸데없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께서 우리를 살리신 분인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살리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를 죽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예수님 그를 육에 속한 악마라고 그렇게 아예 정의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단언을 하고 계시는 거죠. 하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예수를 죽이는 데 내던지는 자가 아니고 예수의 죽음의 그 자리에까지 함께했고, 때로는 뭐 그래서 또 그러다가 무서워서 도망갔지만 다시 또 예수를 찾아오고 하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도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답답하고 힘든 그런 현실이지만 우리가 조금 더 인내하면서 결국은 그분이 생명이시구나, 그분을 통해서 오늘도 좀 생명을 얻고 힘을 얻고, 조금 요새 이렇게 좀 답답하고 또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이 잘 느껴지지 않고 주님과의 거리가 좀 멀어졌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라도 꾸역꾸역 그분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먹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